다육이 놀이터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놀이터입니다. 바이솔들 식물들은 이리 쫓겨났습니다. <laughs> 여기 하우스가 지금 2겹으로 2겹으로 되어 있거든요. 2겹이 아니고 2겹으로 되어 있는데 요리 요리 이렇게 쫓겨났고요. 여기 바이솔들은 괜찮아요. 그래도. 근데 요 콩란이랑 괜찮을지 이제 조금 더 두고 보면서, 아직은 그렇게까지 춥지 않으니까. 아우, 요거도 꽃이 여기다 놨더니 요렇게, 이야, 청아지선이 너무 멋있죠. 이것도 이제 조금 매달았으면 이렇게 넝쿨로 크는 아이니까 조금 매달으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이렇게 큰 분을 매달을 수는 없죠. 그래서 여기다 놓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놀이터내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정리가 돼가고 있는데요. 지금 제가 이제 어제는 물을 줬죠. 물을 주고 이렇게 여기 요거 사랑초들은 저기 보이시죠? 저 하나 매달려 있는 거 두 개 매달려 있죠. 조금 더 안쪽으로 환풍기 쪽으로 놓고 이제 저렇게 매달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직은 여기다 자리를 잡았고요. 사랑초가 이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지금 예뻐요, 예뻐. 꽃 좋아하는 놀이터가 또 뭐를 또 엊그저께 가서 뭐를 사왔을까요? 화분 사러 갔다가 화분 사러 용인 갔다가 요거는 삼색국화인데요. 요거 저 바깥에 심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. 될지 안 될지 몰라서 올해는 그냥 놔뒀다가 내년 봄에 심을까 해요. 요거는 그냥 또 요거 팝콘 베고니아라서 요거 너무 예쁘죠. 너무 예쁘잖아요. 그래서 요 <coughs> 안에서 키우면 잘 클 것 같아서. 근데 분갈이를 못해요. 지금 할 시간이 없어요. 요거는 용담이라는 아이인데 꽃이 예쁘더라고요. 요것도 저기가 되는 걸로 제가 보고 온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되는지 안 되는지. 그래서 요거 몇 아이를 아스타랑 저기 지금 차 있는데 저쪽 옆에 거기 이제 미나리밭 옆에 제가 심으려고 사왔는데 모르겠어요. 거기다 심을 수 있을지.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자리를 잘 잡고, 여기는 이제 저희 국민이들이고 놀이터내 국민이들 깔아서, 아, 찬스 찬스 예쁘죠? 제가 봄에 아니 8월쯤에 봄에 또 꼬집기를 해놓고 또 8월쯤에 요런 거는 8월쯤에 꼬집기를 한 것 같아요. 그렇게 해놓고 지금 국민이들 정리하고 창들 다 정리하고요. 국민이들도 정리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놀이터가 키우는 거. <laughs> 요거는 이제 또 분갈이 할 거 여기다 빼놨고요. 여기는 허브, 여기 모주알 아이들 요렇게 예쁘죠? 멋있죠?
모주할 아이들을 따로 이렇게 딱 뺐습니다. 큰 화분은 큰 화분대로, 작은 화분은 작은 화분대로 이렇게 딱 뺐고요. 이렇게 멋있죠? 큰 분 작은 분 분리를 하니까 참 예쁜 것 같아요. 멋진 것 같아요. 아유, 놀다가 힘들다고 커피 한 잔 또 먹고 여기다 놓고 아주 난립니다. 요런 것들은 이제 분리하다가 전부 이제 조금 큰 아이들이나 뿌리가 고사되고 있는 아이들 잘라 놓고, 뿌리가 고사되지 않았어도 조금 이렇게 이제 따로따로 심어줄 아이들은 화분 넘는 아이들, 여러 개 군생으로 있는 아이들 제가 다 잘랐습니다. <laughs> 잘라서 이제 뿌리 내려서 지금 저기 달충이님 흙이 와 있어요. 달충이님 배합토가 와 있어서 거기다가 한번 얹어 놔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조금 살짝 말리고 있어요. 지금 한 3일 전부터 이거 해놓은 거라 살짝 말려 갖고 하고 있고요. 여기 이제 국민이들 제가 이제 한번 판매를 한번 해보려고, 아직은 가격을 몰라요. 이제 가격을 사온 거, 요거는 이제 사온 지 얼마 안 됐고요. 사온 지 얼마 안 돼서 가격표를 보면 알고요. 요런 거 다, 요런 거는 봄에 사갖고 와서 제가 가격을 써놓은 것 같아요. 잊어버릴까 봐요. 이렇게 14,000원이라고 돼 있어요. 요거는 2두로 왔는데 지금 6두가 됐습니다. 근데 이 아이는 아이를 하나도 안 품는 것 같아요. 보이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저 아래에서 품고 있네요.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, 어우, 또 분질러 먹었어요. 놀이터가 아주 분지는데 선수. 아래 아가들 품고 있죠. 아, 품고 있었네요. 그리고 요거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. 집시는 요것도 제가 봄에 갖고 온 건데 이제 가격표를 한번 볼 거고요. 요것도 이제 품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분갈이를 안 했어요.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거의 분갈이를 했어요. 요거는 딱 떠서 이제 댁으로 가면 딱 떠서 놀이터처럼 나달나달 <laughs> 털지 말고 그대로 얹어서 분갈이를 해야 요 수형을 유지할 수가 있더라고요. 제가 이제 키워보니까 요거 아르제도 봄에 온 아이들인데 7렐레 8렐레 해서 요걸 과연 팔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조금 뭐 굳혀서 팔든가 하려고 하고요. 요거는 당인. 당인 예쁘죠? 호빗당인. 그래서 이렇게 놔뒀고요. 요 아이랑 요것도 연지도 가격표를 조금 써서 붙여야 되고요. 온슬로우도 3두도 있고 여기 4두짜리도 있고 한데 다 같은 한 가격짜리 아이들인 것 같아요. 아직 <laughs> 명세서는 못 봤는데 요거 아이시그린도 조금 자 가격을 하나짜리 뭐 큰 아이 작은 아이 좀 가격을 봐야 되겠죠. 요런 거는 콜로라타도 이제 좀 가격을 봐야 알아요.
사온 거하고 가격을 보고 조금 제가 이제 판매를 하려고 지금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. 분리를. 요런 거는 전부 봄부터 다려다가 키운 아이들이에요. 요거는 들여온 지 한 3주? 3주. 3주 된 묵은둥이들. 집시 묵은둥이들. 예쁘죠? 색깔이 아주 핑크핑크로 예쁩니다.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제가 1,500원에 들여왔나요? <laughs> 모르겠네요. <laughs> 어쨌든 요거 온슬로우도 저기 저거 같이 24년도 4월 달에 데려다가 두 개 키운 아이. 요것도 그래서 이제 가격을 보고 적어서 이제 판매를 좀 해보겠습니다. 요런 거 뭐 한 TP 한두짜리니까 가격이 싸겠죠. 요건 톰보이 제가 봄부터 데려다 키운 아이. 요거 페르몬도 참 예쁘죠. 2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한두짜리도 있고 다 같은 아이. 그래서 지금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아이들은 집시 아가들을 제가 이제 실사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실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종류를 많이 사올 수밖에 없었어요. 이런 아이들은 이제 조금 키워서 팔아야 되겠죠. 그리고 또 누가 합식하신다는 분이 이런 아이들 보고 누가 또 합식하신다는 분이 있으면 계시면 또 이런 아이들도 이제 팔 수도 있고, 일단 다 분갈이는 다 해놨어요. 지금 다 해놓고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. 요거 깔아서 요거는 제가 진작 제가 합식을 좋아해서 까라솔들을 많이 데려다가 다 잘라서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. 요런 외목대는 제가 작년부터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. 요런 아이들은 조금 키워서 팔려고 하고 있고요. 요런 아이들은 제가 마루닐인데요. 마루닐을 좋아해서 놀이터가 이렇게 사다가 키운 아이들이에요. 지금 뭐 1년, 2년씩 다 한 2년, 2년씩 키운 아이들이에요. 이게 이렇게 열어도 다 2년씩 키운 아이들이거든요. 그래서 또 요런 아이들 이제 나중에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다 그러면 뽑아서 판매를 할 거고요. 여기도 여기 요 중에 조금 예쁜 아이들이 또 필요하다는 분이 계시면 또 여기서 뽑아서 이제 판매를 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정리를 하고 있고요. 아직도 멀었어요. 이렇게 아주 난장판, 난장판. 그래서 지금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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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당겨서 보이시죠? 이제 빈틈이 없이 채워지고 있죠. 지금 저는 이제 여기를 정리하다 말고 또 해가 떨어지면 영상 담기가 그래서 지금 이제 해가 떨어지기 전에 영상을 담으려고요. 그래서 지금 배가 고파서 바나나도 한 개씩 먹고 <laughs> 이러고 있습니다. 이제 다육이들도 내일이나 모레 또 더 데리러 갈 거예요. 가지수를 조금 많이 하고 개수는 조금씩. 그래서 판매를 하다가 또 필요하다고 그 아이 이쁘니까 그 아이 또 데려다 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또 많이 더 들여오더라도 가지수는 많이, 또 개수는 조금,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놀이터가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요런 아이들 5개씩 밖에 안 갖고 왔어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또 온슬로우 같은 아이들은 꾸준히 제가 보니까 실방에서도 보면 꾸준히 팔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갖고 왔고요. 요 아이시그린도 요런 군생도 갖고 오고, 제가 아이시그린을 키워보니까 무난하게 잘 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들여왔고요. 요 아이스로즈라는 아이는, 요 아이는 이렇게 같은 날 같은 아가를 데리고 왔거든요. 근데 요렇게 요 아이는 예뻐지고 <laughs> 요 아이는 푸르딩딩. <laughs> 요 올페도 한두짜리. 근데 요거 제가 키운 지 오래돼 갖고 여기 아가들이 쏙쏙 나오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아래에서 아가가 나왔어요. 너무 귀엽죠. 요 흑계리도 제가 키운 아이라 요런 거 하나짜리 제가 저기 뭐야, 하나짜리 합식했던 거 따로따로 이렇게, 당인도 예쁘죠. 그래서 요거는 저 조아저씨네 갔을 때 데려왔던 아이인데요. 밑에서는 7렐레 8렐레 하더니 저희 집 와서 제가 요거 분갈이를 싹 했거든요. 요 제 놀이터의 흙으로. 그랬더니 요렇게 다져지고 있어요. 이렇게 올망졸망. <laughs> 그래서 아이가 미워서 그래도 요거라도 또 필요하시다는 분이 있으면 보내드리고요. 그렇게 하려고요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놀이터가 지금 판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직 가격은 모르고요. 이름은 다 적어놨어요. 왜냐면 봄부터 레드선이라는 아이도 그렇고 봄부터 키우던 아이들이라 다, 요거 보시면 요거는 조금 그래도 많이 키운 것 같죠. 근데 요거는 아직 온 지가 한 3주? 3주밖에 안 돼서 이렇게. 그래도 묵둥이에요. 묵둥이를 제가 놀이터가 묵둥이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묵둥이를 이렇게 데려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는 이번 일주일 동안 열심히, 열심히 다육이들 데려오고 또 정리하고 해서 다음 주부터 판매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또 수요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잠깐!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